아, 왜 이렇게 어두워.
밖에 좋았던 것 같은데.
아, 어두워.
아, 아까 그 허리띠.
아, 드디어 켰네.
아, 시끄러워서.
타공이 가능하잖아요. 그게 너무 신나는 거예요.
되게 이거 약간 탈선한 느낌이거든. 내 집에다 벽 뚫는 거.
왜 그래, 왜 그래?
헛도는데?
잠깐만, 이거 왜 안 바뀌지?
콘크리트인가?
어? 석고인데? 어? 나무 가벽 같은 거 쓸 때는 이게 제일 낫겠죠, 그럼?
아니, 뭐야, 아까 나무라며.
제가 쳤을 때 질감은 나무였어요.
아, 쳐서 알아봤어? 수박도 아니고.
아니, 뭐 세상에.
답답하네, 정말.
이거 석고 같은데? 아씨, 보이질 않아요. 불 어떻게 켠 거야, 이거?
급하니까 구글도 부르지도 않네.
저게 맞지. 아, 이거 석고잖아.
석고보드?
아,
저 석고형 못으로 해야지.
잠깐만, 석고 어떻게 박는 거야? 석고보드 못 박기. 낙하산 앙카를
그치. 저걸 넣어줘야 돼.
넣어주시고요. 낙하산 앙카? 아, 나 이거 와, 있다, 있다, 있다.
어, 있어?
아니, 제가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한테 혹시 몰라가지고 와, 씨. 못을 종류별로 다 받아놨었어요.
그래.
그렇지.
그래, 이거를 박아야 돼.
들어가네.
약간
어? 헛도나?
헛도는 느낌인데?
석고보다 헛돌아. 맞아. 어.
아씨, 이거 안 뚫리지? 일 났다, 이거.
와.
진짜 상처다.
진짜 너무 짜증났어요.
진짜 짜증난다. 아.
큰일 났다.
어, 성재야.
응, 아빠.
응.
그 석고벽에 그 시계 걸라고 그 앙카 있잖아, 앙카.
응. 그치.
앙카로 뚫는데 왜 이렇게 안 뚫릴까 이거 드릴로 지금 박고 있는데?
앙카를 뚫는 게 아니라 구멍을 먼저 뚫어야 돼.
그렇지.
그러고 나서 앙카를 박는 거야.
아, 이 드릴처럼 생긴 걸로 뚫고 나서 앙카를 박으라고?
앙카 안에.
저희 아버지가 예전에 저 시공 쪽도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잘 알고
전문가시구나.
아, 아버지가 이쪽 일 하셨구나.
네.
이거 왜 자꾸 끼는 거야? 이거 시끄러워. 야, 별로 시끄럽지도 않구만.
그러니까.
왜 이래?
저기다 걸어 그냥.
아, 이거 아니.
그렇게 해.
힙하다, 힙해.
그래, 이쁘다.
옷도 걸고 해.
저 정도면 다 걸지.
시계도 걸고 옷도 걸고 잠바도 걸고.
그래, 나중에 저기다 뭐 시래기도 말리고 막.
무청도 말리고.
무청도 말리고 다 말려봐.
아유, 육성재 씨가 하면 또 힙해질 수도 있어.
그럼.
유행될 수도 있어.
애들 따라한다 이제.
응?
이걸 앞에를 이거 안 조이고 해서 그런가 보다.
아우, 구멍 더 커졌어. 아우.
어, 이것도 나무인데?
어?
어?
안에는 나무더라고요, 또.
오, 깜짝이야. 오! 옆집 사람 나오는 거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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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뚫렸다, 뚫렸다.
됐네, 됐네, 됐네.
오씨. 여기다 이제 앙카를 박으라고. 됐다.
아, 저렇게 박고 저기다 이제.
여기다가 이제 피스를 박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잘했다, 잘했다.
깔끔하네.
오케이, 오케이.
잘했죠?
잘했네.
처음 하는데.
해내면 된 거야.
표 안 나네.
좋아, 좋아, 좋아.
해내면 된 거야.
깔끔하네.
아, 이쁘네, 그래도. 세상 쉬운 거 하나도 없어, 진짜. 아휴. 저런 게 되게 잘 보이죠?
아, 블랙이니까.
마루도 블랙이거든요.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이게 뭐야?
이게 뭐 많이 할 때구나, 지금.
맞아.
행거 이런 느낌일 것 같아.
어, 카페트?
행거?
행거 아닌데?
에어컨? 매립형 에어컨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처음에 인테리어를 할 때 검은색을 너무 사고 싶었어요, 저 에어컨을. 근데 매립형 에어컨이 검은색이 없대요, 또. 아, 그래서 저게 너무 하얘니까 저거 내가 언젠가는 검게 만들고 만다 라고 생각해서 블랙 시트지를 샀죠. 시트지는 사실 쉽잖아요. 스티커처럼 붙이면 되니까.
에어컨을 시트지를 바르는.
저걸 덮겠다고?
어?
시트지 진짜 어려운데?
진짜 고난이도잖아요, 이거.
매트 블랙으로.
아, 제가 이제 도배도 하고 미장도 하는데 시트지가 어려워요.
맞아.
천장할 때는 2인 1조로 움직여요.
그래.
딴 건 혼자 해도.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예전에 저 가구들을 좀 시트지로 해주신 적이 있어요.
응.
그래서 어머니가 손재주가 되게 좋으시거든요.
응.
제가 그게 DNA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시트지 DNA가 있어?
그 손재주 DNA.
아,
제가 자신 있어가지고 산 거예요.
그렇긴 하지. 저건 자신 없으면 엄두도 안 내.
내 도전 좋아.
아, 근데 해보고 싶으면 해야 돼.
와, 이거 근데 혼자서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또 뭐 시트지 DNA가 있다니까.
네.
이게 뭐야?
아, 그 필름 붙이듯이 이렇게 하려고.
오, 네, 맞아요.
이렇게 밀라고,
아,
네.
이렇게 기포
스크래퍼.
네.
밀라고.
쭉쭉 밀려고.
자, 제가 작전을 짠 게 일단은 붙여놓고 칼질을 하자. 일단은 전체를 딱 감싸놓고 창살은 창살대로 자르고 떼고. 이지.
아, 근데 결과물이 궁금하긴 하다.
와, 저거 자기들끼리 늘러붙어.
일단 아니, 물었는데?
아, 네. 어우, 저 잠깐만. 어우.
아유, 스트레스 받아. 아.
와, 너무 어려운 작업인데?
저기 뭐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
운동하는 거야?
아니, 그만해! 그만해, 친구야, 그만해!
아니, 저게
뭐 하는 거야?
아니, 안 붙는데?
안 붙어요, 잘.
아니, 나
밑에 무게가 있어서 안 붙나 보다.
네.
육성재 씨 되게 멋있게 봤는데.
하, 오케이. 저렇게 안 붙는 거야, 도대체.
아, 점프한 거야? 아.
제 심장의 색깔은 블랙이거든요.
이게 무슨 일이야?
완전 도라이네.
내가 미친놈이지 이거를 혼자 하겠다고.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어떡하냐.
아, 떼버려, 떼버려.
그래, 떼버리자.
이것도 힙하다.
근데 저는 끈기가 있어요.
어?
아, 평평한 곳이라도 하자. 평평한 곳이라도. 그래.
얘 왜 이러는 거야? 왜 그래요? 왜 이러는 거야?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좀 붙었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니야, 근데 좀 붙었어.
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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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근데 저렇게 되는 게 또 신기하네.
저렇게 진지하게.
아니야.
아, 근데 해봐야 돼.
저거라도 살리려고요.
아, 저렇게라도.
아, 다른 데는 물어가지고.
네.
가운데만
3분의 1을 버리네.
어떤데?
좀 애매한데?
저거 너무.
이게 뭐야, 이 누드김밥이지 이게. 오니기리야 뭐야 이게.
오니기리네, 오니기리.
아, 됐다, 씨. 아, 씨, 못하겠다.
안 되는 거야.
센서가 안 먹는다.
센서 안 먹는다.
뭐야, 이거 에어컨 같아. 리모컨이 작동을 안 해요. 저거 시트지가 두껍나 봐요.
근데 저거는 예상 못했다.
와, 진짜.
아. 아이씨.
좋은 집이었는데.
아이씨, 숫자가 안 나와. 이게 몇 도인지 안 나와요.
이거는 좀.
저거를 간과했죠, 또.
간과를 몇 개라는 거야.
그만하자. 전문가한테 맡기자.
그래.
당연하지.
지금 와서?
아. 나쁘진 않은데?
그러니까 저라는 사람의 다채로운 성향들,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색으로 표현하면 알록달록 할 수도 있어요. 그게 빨주노초 파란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빨주노초 파란보가 다 섞이잖아요. 그게 곧 블랙입니다. 저의 모든 모습들이 곧 블랙이다.
이게 뭔 말이지?
그리고 다 합치면 회색이에요.
아, 진짜?
아, 그래? 회색이에요, 회색.
진짜요?
미안해요.
무대 오빠가 또 교정해 주는 거야.
좋은 얘기 해주고 싶었는데.
미안해요, 예.
근데 진짜 김밥 같다.
이렇게 끝나는 거야?
이렇게 끝났어?
에어컨 저거 하고.
저대로 붙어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돼 있어? 지금?
지금 저대로 붙어 있어요.
저 상태에서? 에어컨 그러면 가동은 안 하고 아직까지.
아, 이게 리모컨에 구실을 못 하긴 하는데 갖다 대고 하면은 돼요.
아, 가까우면?
네.
저는 계속 보면서 본인 취향이 너무 확고하고 지금 하고 싶은 거 다 해보는 거잖아요. 네. 평범해 보이지 않으니까 그냥 우리끼리 이제 웃으면서 얘기했지만 되게 비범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오.
본인 일상을 최초로 공개를 했고 집도 최초로 공개했는데 어땠어요?
네. 아, 저를 보니까
신기하지 않아? 신기하지 않아?
신기해요, 제가 제 일상이?
어떠냐고?
아, 질문한 거야, 지금.
어떠냐고?
제 일상이 어떻냐고 저한테 여쭤보시면 뭐라고 말해야 되지?
얘 보내자 빨리. <laughs> 우일이 형이랑 같이 퇴근해.
저랑 같이 퇴근하실래요?
같이 퇴근해.
저희 가다 떨궈주세요. 아, 저랑 버스 많이 다니는데 떨궈주세요.
같이 갈까요, 그냥?
지금 서로의 맘을 잊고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 곁에 좋은 친구.